예, 여러분 인터넷으로 온라인 쇼핑 굉장히 많이 하시죠? 판매자, 셀러가 본인이 가져갈 수 있는 이제 마진을 설정하기 나름이니까 동일한 상품인데도 판매자마다 각각 상품 가격이 다 다릅니다. 구매자나 이제 소비자 입장에서는 동일한 상품이라고 하면은 그 중에서 가장 저렴한 이제 상품을 구매하기 마련인데요. 자, 이 상황을 그대로 이제 부동산으로 한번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가게를 창업하려는 분이 계신데 상가 임대로 나온 매물을 조금 찾으면서 돌아다니고 있었습니다. 지나가다가 거리에 이제 마음에 드는 상가를 발견을 하고 현수막이 붙어 있길래 그 부동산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A 부동산에도 물어보고 B 부동산 두 곳에 물어봤더니 두 부동산에서 말하는 가격이 보증금이랑 월세, 임대료가 각각 다른 거예요. 자, 여러분이 이제 고객이고 소비자 입장이라면 당연히 그 부동산 중에 저렴한 금액을 말씀하시는 그 사무실이랑 계약을 진행을 하려고 할 겁니다. 근데 이때에는 앞서 말씀드린 그 온라인 쇼핑이랑은 다르게 부동산에서는 이렇게 하시면은 안 됩니다. 좀 주의를 하실 필요가 있는데요. 매매 금액이든 임대 금액이든 이러한 금액들은 공인중개사분들께서 마진을 붙여서 소개하는 그 금액이 아니기 때문에 건물주, 임대인이 결정하는 금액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인중개사분들이나 중개를 하시는 이제 직원분들은 건물주분이나 임대인분이 의뢰한 금액을 그대로 이제 안내를 해야 되는데, 손님을 좀 붙잡아둘 목적으로 임대인분이 의뢰하신 금액보다 더 저렴하게 금액을 안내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고객 입장에서는 이러한 사항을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임대료가 월세가 5만 원이든 10만 원이든 더 싸다라고 하면은 그곳이랑 진행을 할 텐데요. 막상 계약이 진행이 되다 보면 임대인은 그런 말을 한 적이 없기 때문에 그 금액으로 계약 진행이 안 되고 부동산 사무실이랑 신뢰관계가 깨져서 계약이 불가능한 상태에 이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린 대로 거리를 지나가다가 현수막이 몇 곳이 붙어있는 곳을 상가를 발견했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께서는 각각의 사무실에 전화를 해서 임대료를 좀 체크를 한번 먼저 해보시고요. 상담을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조금 더 신뢰가 가는 한 곳의 사무실을 선택을 해서 그곳이랑 진행을 하는 게 더 안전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건물주 입장에서는 어느 부동산은 더 싸게 해주고 어느 부동산은 더 비싸게 해주고 이러한 경우가 없거든요. 다 동일하게 금액을 안내를 했을 텐데 앞서 말씀드린 대로 중개하는 분께서 손님을 붙잡아둘 목적으로 임대인이 의뢰한 금액이 아니라 중개하는 분이 본인 마음대로 금액을 설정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런 허위 매물을 이제 근절을 하기 위해서 국토교통부에서 개업공인중개사 분들에게는 표시 광고를 어떻게 해라 라고 가이드라인을 이렇게 지침을 세워놓은 것이 있거든요.
뭐 매물의 주소지나 뭐 면적, 뭐 보증금, 임대료 등등 이러한 사항들을 정확하게 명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사항들을 정확하게 지키지 않는 경우에는 굉장히 큰 금액의 과태료 처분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가게를 구하신다라고 하면은 이러한 이제 표시광고 가이드라인을 잘 지키고 있는지 그 해당 사무실에서 운영하고 있는 뭐 블로그라든지 홈페이지 같은 매물 홈페이지 같은 곳들을 살펴보시면서 성실하게 정직하게 중개를 하고 있는 곳인지 미리 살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